자, 미는 <clears throat> 이제 음이 뭐예요? 이제 두 단계에 나서가지고 이제 밖은 가장 더운 어떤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안으로는 이제 음이 이제 쌓여가고 있는 상태죠. 그래도 기본적으로 오하고 미하고 또 우리가 묶어서 우리가 해서 가지고 그죠? 오하고 미하고 결국 변화가 가장 활발한 공간이지만 이미 더운 기운이 지나쳐서 결국 음의 부족에 의한 해로움이 발생함으로 어떤 사회적인 어떤 변화라든지 발전을 역동적으로 이룩하는 데에 방해를 주는 것. 그 다음에 수시로 뭐냐면 우리가 자연현상에서 보면 오미에 비가 내림으로써 그죠? 더운 기운이 많으면 뭐 요즘은 그 소나기가 많이 없어졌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아스팔트를 워낙 많이 하는 도시 환경이다 보니까 그 물의 승강작용이 이제 수시로 이루어짐으로써 결국 활동에 오히려 장애나 지장을 주는 것들이 결국 이제 오미가 되고, 그 해로움이 누구한테? 남자들한테 더 많이, 그죠? 발생하고, 여자들은 보통 뭐 결혼해가지고 그냥 막 꾸준히 그냥 변화없는 생활 하든지, 또 뭐 그 행정이라든지 교직 이런 쪽에서 거의 변화없는 생활을 함으로써 저 시기에 그냥 뭐 경제적인 거나 배우자의 덕이나 이런 것들이 비교적 원만하고 수월하게 쭉 갖춰지는 삶을 살게 되죠. 자, 미는 뭐냐면 이제 항상 미정이라는 걸 항상 여러분이 미하고 무리지어서 뭐였습니까? 아까 토끼도 마찬가지죠, 그죠? 토끼, 그러니까 누구든지 인간은 토끼운과 미운은 뭐냐면, 토끼는 아까 뭐냐면 이게 설계에 불과하다, 그죠? 설계, 건축에 불과한 것이지 영업 행위를 하는 건 아니죠. 예. 어떤 목적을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것이지, 그것 자체가 주고받고 대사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묘미령을 보실 때 항상요, 육친도 따지지 말고, 예. 이것도 따지지 말고, 무슨 보험회사 그 광고할 때 보니까 뭐도 안 따지고, 나이도 안 따지고, 질병도 안 따지고, 이렇게 아무것도 따지지 말고, 예, 묘하고 미는 무조건 미정을 생각하셔야 돼요.